오늘은 도라군님이 며칠 전에 후쿠오카를 다녀오셨습니다. 이 주차별로 칠월 달에는 우리 예덕님들이 주, 주, 주 요렇게 일본을 다 다녀오셔가지고 후쿠오카에서 요거 대리뽑기를 해주셨거든요. 대리뽑기 해주셨는데 어, 요 세트가 요렇게가 한 세트예요. 네 개가. 네 개가 한 세트인데 일본에서는 오천 원, 한국은 아직 입고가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푸린이가 나올 때까지 돌려달라라는 요청으로 도라군님이 열심히 돌리셨는데, 자, 이 열 개를 뽑았는데 푸린이가 없어. <laughs> 와, 진짜 안 나오나 봐요. 저 키티 뽑을 때까지 돌려가지고 열세 번 만에 나온 거 아시죠? 와, 근데 이제 이거 돌릴 돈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스톱을 하시고 이제 돌아오셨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게 아니라서 개봉은 못하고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인형으로 돼 있고 오천 원입니다. 키티, 요 앞치마처럼 돼 있고 옷도 요렇게 치마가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크기는 요 정도? 좀 큰 편이고 키링 돼 있고요. 요건 국내 들어오면 칠천 원까지 받지 않을까요? 그리고 포차코 요렇게 있어요. 얘는 그냥 인쇄로 돼 있어요. 얘는 그냥 인쇄. 얘도 인쇄긴 한데 요 밑에 치마가 있습니다. 키티는. 시나모롤도 그냥 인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시나모롤 또 한 개 뭐가 있지? 아, 요렇게 지금 세 가지 계속 나왔고, 특히 시나모롤, 키티, 그나마 키티가 나와서 다행인 것 같고요. 요렇게 열 개. 아하, 안타깝습니다. 이게 안이라도, 아, 안을 볼 수 없지. 위층에 있으면 보기 힘드니까. 요거는 야옹님이, 어, 요것도 봉다리를 소분해야 돼가지고 그대로 다시 넣어드려야 되거든요. 야옹님이 대뽑한 거, 구매 대행한 거, 구매 대행이 아니지, 대리 구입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갓 발매된 신상. 딱 도라군님이 갔을 때 신상이 발매돼가지고 요거 뽑으셨거든요. 뽑으셨는데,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짠! 다섯 개 풀셋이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아이, 귀여워. 서양배. 요거는 그건 것 같아. 아, 그거 있잖아. 이거. 아! <laughs> 요런 거. 하여튼 레몬. 아이, 귀여워. 작습니다. 요거는 지금 일본에서 수박! 일본에서는 삼천 원이고 사과! <laughs> 한국은 아직 안 들어왔는데 한국 들어오면은 얘네들도 뭐 최하 사천 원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이하고 다 정리해드리고요.
자, 요거는 자, 요거는 파우치. 우리 또 야옹님이 고양이를 좋아하셔가지고 모프샌드를 좋아하셔가지고 우리 또 도라군님이 요 또 사진을 대리구입 가능하다고 보내주셔가지고 구입을 하셨어요. 어머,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건 뭐 그냥 그거예요. 뭐 사용한다고 사는 건 아니니까. 아이 귀여워. 이렇게 세 가지 디자인이 나왔나 봐요. 그렇게 해서 됐고요. 그리고 봉봉. 아따 이쁘다. 제가 갔을 때는 이거 없었거든요. 모프샌드. 짠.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수박. 어, 이번에 키, 어, 요거 이번에 그 가챠 나왔는 거. <gasps> 어머, 귀여워. 하여튼 요렇게가 야옹님 거. 그리고 또 우리 젠느님 같은 경우는 요거를 대리 구입했는데 이거는 좀 크네요. 키링이. 이게 박스가 이만큼 커요. 이거는 좀 큰데 요 안에 뭐 요런 것도 들어있나 봐. 아, 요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인사말 같은 건 아니면 뭐 적나 보다. 어, 영어 스펠링이면은 더 사용하겠는데 요것도 뜯어볼게요. 완전 밀봉이 아니라서. 어머, 아니 넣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넣었대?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넣었대 이걸? <laughs> 못 꺼내가지고 못 보겠다. 요거는 위험사니까 그대로 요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또 피치님이 대포 대리 구매하신 거, 피치님은 요거를 샀네. 치카. 요거는 확장인 것 같아요. 안에 좀 큰가? 어, 요렇게 있고, 그리고 모프샌드를 뽑으셨네. 자, 모프샌드 말고 요거를 볼게요. 지금 요거는 제가 건담 베이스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사천 원, 아, 삼천 원? 아닌가? 아, 일본에서 지금 사천 원이거든요. 요것도 갓 신상 발매되는 건데 요거 한국에 지금 육천 원 하고 있더라고요. 육천 원. 스누피. 요 안에 피규어가 들었어요. 요즘에 요런 거를 잘 뽑아내더라고. 이렇게 두 개 랜덤 깡 하셨고요. 그리고 중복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피치님 거. 그리고 또 누가 있지? 아, 요거 멍고님 거 있거든요. 멍고님 거. 아, 요거 버섯 이름, 음, 리, 나, 리, 아, 이거 하여튼, 나메꼬. <laughs> 요 버섯이 있는데, 이 버, 이 버섯도 오래됐거든요. 제가 이거를 되게 옛날에 대구에 있을 때 스티커를 샀던 기억이 나요. 이게 키치모치님이 또 옛날에 대구 있을 때 이거, 어, 이거 귀여워 하면서, 아, 이게 뭐가 귀엽노? 이러면서 제가 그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어머, 요거는 메지루시 정말 작아요. 손톱만큼 작다. 제 손톱이 억수로 크긴, 크진 않지만. 아, 귀여워. 세상둥이. 얘 세 개 똑같은 거 나왔나봐. 어머, 이 못생겼다. 이 곰팡이 쓸었는 버섯인가봐. 요렇게 한 개 더 있다. 어머, 얘는 뭐 개구리. 남했고, 남했고. 어, 개구리. 이것도 귀엽다. 아, 다시 가차로 가고 싶습니다. 아, 비행기표 싼 거 없나? 싼 거 없나? 이거, 이, 잠깐, 이, 이, 이 봉다리 어디 갔지? 아, 이거는 멍구님은 요것만 있고, 티와이님은 토이스토리인가 봐요. 이거. 요거 토이스토리, 저는 이거 봤는데 안 뽑았거든요. 어, 토이스토리를 딱히 뭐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얘는 조립해가지고 여기 딱 꼽으면 이렇게 뭐, 요, 아! 아, 요렇게 배경에다가 딱 끼우면 얘가 요렇게 되는 건가 봐요. 어머, 퀄리티 좋다. 오, 인쇄 꼬라지 봐라. 완전 좋다. 나 왜 안 뽑았지? 아하, 이거 그냥 한두 개 뽑아볼걸? 요 라인업이 괜찮긴 하던데 안 뽑았단 말이지. 지금 요거 중복 두 개 나온 것 같은데 요 종류가 몇 개 있었거든요. 디즈니 샵에서도 요게 있더라고요. 음, 하여튼 두 개 정리를 쏙 하고요. 멍구님, 티와이님 거. 그 다음에 맥님 거, 보리맥님 거는 어머, 요 또 있네. <laughs> 작은 거 떠봐야지. 아, 안 돼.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귀여워. 아, 버섯 귀엽다리. 귀엽다리. 자, 요거 맥님 스누피. 아, 귀여워. 요거는 애기, 애기 땐가 봐요. <laughs> 아, 이러, 이렇게 해서 귀여운 거 보면 기분이 좋아져. 기분 나쁘다가도 이런 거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 그리고 모프샌드. 그리고 어머, 진짜 적다. 너무 적다. 이 코딱지만큼 적네. 이만큼 적네. <laughs> 어머, 이거 다른 거다. <laughs> 좀 더 익었는 거다. <laughs> 이렇게. 와, 진짜 적다. 근데 퀄리티 봐라. 자, 요거는 맥님 거. 잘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이, 이것도 그건가 보다. 아, 여기 볼 수 있다. 요게 좀 약간, 약간 좀 묵직하거든요. 묵직하고 이 중에 하나가 얘인가 봐요. 얘는 확정인가 봐. 살 수 있게. 그래, 이런 식으로 팔면 얼마나 좋아. 도박도 안 하고. 요거는 보리맥님 거 정리를 슝 해서 잘 놔두고요.
그 다음이 구름이님 거 한번 볼게요. 구름이님 거. 헉, 어머, 봉다리 찢어졌다. 어머, 찢어져 버렸네. 이거 어떡하지? 자, 수습 들어가야지. 뭐 어떡해. 자, 요렇게 수습 끝. 자, 보자 보자. 요거는 구름이니까 머프 두 마리고요. 수박, 아, 예쁜 수박을 뽑았네. 그 다음에 모프샌드 스티커, 쿠로미 스티커. 아, 이뻐, 쿠로미. 저는 인기 없을 줄 알고 한 개밖에 안 샀더니 시나모롤. 요게 아마 작게 나왔는 시리즈인가 봐. 이 탄이 조금 크게 나오고. 자, 요렇게 구름이니까. 맥님이랑 피치님이 여기 치카를 개봉하셔도 좋다고 허락이 떨어져 가지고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요거는 금액은 얼만지 안 적혀 있어요. 나중에 알려주시겠지. 여기를 뜯을게요. 이거를 아, 밑다가 되면 밑다로 할게요. 깔끔하게 카드로 뜯었고요. 짠! 오, 어머, 이쁘다. 어, 이거 그 사탕은, 음, 나중에 드시라고 안 버리고 놔두고요. 어, 식품 완구. 어머, 열어보고 싶어. 어머, 열 수 있다가 아니네. <laughs> 이거 껌이네. <laughs> 어머, 어, 열어볼 수 있네. 봉인이 아니네. 한번 볼게요. 어머, 이쁘다. 어머, 아크릴. 이 앞에 투명 띄면은 더 반짝반짝 할 거거든요. 뒤에 완전 반짝반짝 하고요. 요 띄면은 완전 투명할 거야. 여기다가 딴딴딴딴딴 끼고 오면 돼, 이게. 이렇게 해서 키링 갖고 다니면 됩니다. 오, 크기 크다. 요거는 맥님 거. 요 피치님은 피치님 거 한번 볼게요. 오, 이런 게 있었구나. 자, 또 밑다 들어갑니다. 박스 까기의 달인이라고 하고 싶은데. 자, 보라색이네. 짠! 어머, 귀여워. 어머, 잠깐만. 이거 완전 핑크핑크 너무 착한 눈빛의 치카인데 이거. 어머, 꽃을 사랑하는 치카입니까? 어, 이렇게 생겼다. 어, 요런 거 한 개씩 달고 다녀도 너무 이쁘겠다. 어머, 이렇게 해서 달고 다니면 괜찮겠다. 어머, 이거 괜찮네. 이거 얼마지?
저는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거는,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는 뭐지? 전체 다 있는 것도 괜찮은데, 이거? 어, 이것도 이쁘다. 이렇게. 하나씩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다음에 혹시나 있으면 한두 개만. 뭐, 괜찮다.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크기는 이따만씩 큽니다. 자, 개봉까지 허락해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끝!